맛있겠군요. 제조를 해볼 거예요.
맛있어요?
네. 이 정도면 점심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오믈렛 반찬 줄까, 민지?
응?
나 어제 라면 먹었더니 얼굴이 너무 부었네.
아, 한번 먹어볼래. 음. 와, 이 정도면 조식 먹으러 왔어.
음! 맛있겠군요.
달지도 않아, 달지도 않아.
작은 스푼 있어.
아우, 귀찮아.
아침이니까 입을 좀 벌려줘야 된다.
맛있지?
네, 이것만 먹을 것 같은데?
근데 너무 기름져, 생각보다.
응, 이거 밥이랑 먹으면 완전 딱일 것 같은데. 그 뭐야, 요거트?
요거트, 막 달달한 요거트.
맛있겠다.
음.
견과류 넣어오지.
응.
안해, 나 싫어해. 경, 견과류 넣는 거 싫어해.
그러면 이거 먹고 후식으로 요거트 한 잔 때려 먹으면 끝나겠다.
또 먹어? <laughs> 나는 지금 이것도 다 남겨가지고.
나도 이거 배부름 지금.
음식 남기면 벌 받아. 저는 다 먹어야 돼.
먹어서.
고추를 먹어볼게요.
고추 좋아하네.
얘가 분명, 얘가 분명 톤업이라면서 홍조 다 가려준다 했는데 다시 빨개졌어.
민지야! 정신이 안 차려져. 어.
야, 빗질, 야, 빗질되는 거, 빗질되는 거 찍었어야 했는데.
어, 개, 개 어지러워 지금.
아니, 근데, 아니, 근데 나도 이럴, 이럴 줄 몰랐어.
아니, 괜찮았거든, 처음에는. 처음에는 괜찮았거든? 근데 갑자기 이게 쑥 들어오더니 내 머리를 막, 내 머릿속에서 막 요가하러 갑니다.
아. 뭔가 지금 어머리 난리가 났어.
좌회전.
좌회전, 우회전.
직진. 직진, 전전.
그리고 황창배. 황창배 지금 머리 민 거랑 똑같이 생겼어. 일단 햇빛이 진짜 세. 여기서 한 팔 분 걸릴걸? 두 시는.
응, 맞아.
딱 맞게 가겠네.
요가하러 감. 요가하러 감. 다시 출발하기 전에 약간 후회하긴 했는데 괜찮아요.
똥이 똥이 많니?
깍다 귀지. 기지.
요가. 응. 나비. 락. 아, 대박.
와, 요가하는 데가 엄청 좋다. 어? 아, 아, 뚫려 있는 거구나.
고치 놓아요.
이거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아야?
그 발 집어넣어야 돼.
오, 조졌는데 벌써부터? 어, 큰일 났다. 안 올라가지?
끊어질 것 같아.
이거 맞아? 어, 근데 팔이 벌써부터 아파.
Now take, take a deep breath, inhale from here, send the air to your belly. And exhale, you can slide out through your mouth. Feel round. Feel the shoulder. Huh? Then just the hammock, huh? Lift the other foot up, and then right extend your leg, stretch your arm. Good. Feel free to say your body side to side.
Sorry. Sorry, Ellie.
Lift your chest up, huh? Let the spine hold. Then release your arm out of the hammock. Yeah, you can uh, drop your crown down, huh? Relax for the back of the neck. Relax. <laughs> Alright guys, next inhale, huh? Gaze forward, forward, hold here. For six, five, four, Three, two, and then release forehead down. Nice, guys. Then from here, bend your knee. Back, huh? Đúng rồi,
아니,
Flip up hand, grab the fabric.
She's like,
Yeah. Knee bend, knee bend, knee bend. Yeah, look to your belly button.
No.
Ooh, and then feet down. Three, two, left knee bend, twisting to the right side, huh? Left knee to the right side, arm open like the T letter. Press your left foot on your right thigh. Breathe. Feel the inner thigh. Three, two, and one. Leg extend, hip down. Feel the side of the left leg. Maybe your left arm can be behind your back. Oh, namaste. Thank you everyone for joining my class today. I hope that you guys enjoy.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귀엽다.
뭐, 뭐지? 뭐? 야, 사람 진짜 좋아한다. 엄청 순해.
그니까. 네. 수영을 하러 가봅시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너무 행복합니다.
맞아요.
였어 나간 거 같아.
하자.
뛰어, 뛰어. 뛰어야 돼, 뛰어야 돼.
도마뱀이라고? 보자.
어, 도마뱀.
시작.
아!
야, 귀, 귀, 야, 근데 물에 있어도 귀, 귀 느낌 좋다.
귀, 귀, 귀라팅, 귀라팅.
야, 너 뭐야? 야, 여기
여기, 여기.
자국 안 보여, 여기서.
어, 여기서.
다음 장소!
들어가서 십사 분.
들어온다. 야, 근데 오줌 마렵다.
아, 진짜 쉬마려운, 쉬마려운.
껐어, 껐어.
진짜 안 되겠다, 나.
야, 뭐.
방금 김민지 뭐 한 거야?
어디로 갑니까?
마사지. 그래서 입술 안 발랐어요.
매일매일 일일 일 마사지 중인데 우리 이제 마사지 끊어야 됨. 돈 없어.
맞아.
그리고 풍경이 아주 예뻐요.
여기 횡단보도 있는 데에서 길을 건널 건데요. 횡단보도 있는 데에서도 길을 건너도 차들이 다 들이박아요.
<laughs>
여긴 사람이 먼저가 아니랍니다. 자기들이 먼저지.
세 번째로 온 스파.
마지막이 되지 않을까?
마사지.
마지막이 되지 않을까?
제, 베트남엔 다 이런 게 있나 봐.
마지막, 마지막이 아니었으면 좋겠다.
너무 생강, 생강차다.
은재 이거 좀 잡.
여기가 이게 뭐야?
민지야 이거 좀 잡아줘.
<laughs> 쟤 벌써 누워.
아, 지친다.
우리는 마사지 걸들. 마사지만 하러.
오늘 세 탕째.
지금은 올드타운에 왔지요. 헉, 예쁘다.
아니, 나 치킨 먹고 싶어요.
이거면 치킨 먹고 싶다 춤추면은 치킨 먹으러.
치킨 먹고 싶다. 아이, 아이, 치킨 먹고 싶다. 아이, 아이.
뒤에서 닭 한 마리가 돌아다니는데?
아. 야, 여기 진짜 뭐 많다.
우와, 은정. 고독을 즐기고 있는
고독녀. 그 이름은 전고독.
고독녀. 고독녀.
지금 생각하는 건 저게 빠질까 말까. 들어가면 춥겠지?
저희는 소원배를 타러 가요. 클럽. 오, 한국 노랜데? 아, 아니네.
짜잔.
돼지야, 돼지야, 돼지.
뭐? 아, <laughs> 이거. 어, 노아연! 어, 노아연!
우와, 하영이다.
어.
돌아가네?
우와.
어, 신기해.
음.
그럼 배,
<laughs>
배 많다고 말. 나 다른 사람한테 사서 보고 올게.
두 개 만동에서 만 오천 동으로 사와.
야, 뭐, 보고 올게.
응.
만에서 만 오천 원.
흥정하기 너무 힘들다.
은정이 새로운 사람 찾으러 갔어.
아니, 두 개에 만동이라 했는데 왜 세 개에 삼만 동이 되냐고.
삼만 동이. 원래 세 개 오만 동에 팔려고 했다니까?
어, 미친 거 아니야? 왜 오만? 오, 지네들 그냥 거저 먹으려고 그러네? 미치겠다.
종이, 종이에다가 초만 붙이면 되는데, 어? 거저 팔려고.
앞에 분이 좀 도와주셨어. 두 개에, 두 개에 만동으로 사셨다고.
만동으로 샀다고.
너무 천지차인걸? 얼마 개?
세 개에 만 오천 동.
아?
오.
<laughs> 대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나도 귀 있어 하고 다른 사람한테 다 들었다 하니까 그렇게 해주던데.
아, 그래?
대박인데? 저거 우리가 타는 배다.
야, 무서워. 떨어지면 어떡해.
니 거기 앉은데.
나 여기?
어.
아. 오.
아, 무서워. 언제 하는데 이거? 그럼 좀 이따가 하지. 이십 분인데. 나 소, 소원을 말 갖다 집어넣어야 돼. 아, 나도 해야 돼.
뿌이.
야, 니 머리 조심해라.
오!
<laughs>
이게
너는 안 돼요.
아니야, 돼요.
안 돼요.
오! 뭐가 돼요?
어.
오, 대박, 대박. 저.
어, 추돌 사고, 추돌 사고.
잘 가.
어, 내 소원. 간다.
잘 가라.
안녕, 내 소원. 갑자기, 갑자기 배,
배가 막, 배가 막 흔들림.
갑자기 배 흔들려서 <laughs> 넘어뜨리려고 함.
배가 흔들리니까 어떠신가요?
야, 니코 왜 이렇게 화, 화면 좋게 나?
어!
니 너무 과민 반응이다.
아니, 나 진짜 너무 무섭다니까. 나 원래 배를 별로 안 좋아해. 아.
야, 이 정도면 팁 줘야 되는 거야, 진짜.
음, 맛있다.
여기 있네, 바나나. 야, 내가 진짜 먹고 싶었거든?
뭐? 바나나 로티?
저, 구운 거, 구운 거.
맥주, 아니, 개구리?
아니, 핫바.
나도.
근데 저 개구리랑 같이 구워졌을 생각하니까 못 먹겠음.
나 팬케이크 여기 It's all the baby, I'm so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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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ely. Baby, I'm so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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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ely.
저기 가서 노래 한 곡 부르고 싶다 해봐. 저기 가서 노래 한 곡만 불러볼까 우리?
가위바위보 진 사람 부르기.
저기 가서 노래 한 곡 부르.
상관의 지평선 이런 거.
음. Thank you. 아, it's okay.
괜찮아요. 우리 한국 왔어.
괜찮아요. 어떤가요? 맛있어?
응.
나는 조금만 먹. 너무 달 것 같아. 나도 이거 하나만. 아? 첫 바나나 로띠.
크레페, 크레페 누텔라 올린 맛.
음. 한국은 약간 밥 이거 뭐라 하노? 팬케이크를 다 굽고 거기다 바나나를 올려주잖아. 근데 여기 바나나 같이 익혀.
음, 바나나 맛이네.
반죽, 반죽.
어, 반죽.
뜨겁대.
마그넷 하는 이 여자들.
마그넷에 미친 여자.
나는 정말 필요 없어, 이 마그넷.
지금 다낭, 다낭 신보관소 찾는 중.
어, 나 찾으려 했는데.
우리 지친 우리들 이제 간다 숙소로. 한국 가려면 며칠 남았지?
너왜 나랑 똑같이 해.
한국 이틀만 더 놀면은 화요일 열두 시 영영 시 십 분에 비행기 탄다.
집 간다.
내 생각엔 무조건 연착임.
그리고 비엣젯은 그런 거 많아.
비엣젯은 저녁에 연착이 많아. 한국에서 출발하는 건 괜찮은데, 거의 괜찮은데 베트남 출발하는 거는.